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쩍쩍티비 이프로입니다. 오늘은 아, 뭘 줘볼까요? 하고 생각을 하다가 어, 배스가 나오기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좀 그 이벤트에 신청을 했었어요. 제이에스컴퍼니에서 진행하고 있는 어, 빅배스를 잡아라, 아, 그 이벤트를 신청을 했거든요. 뭐 우연치 않게 또는 뭐 선착순으로 했는데 어떻게 제가 당첨이 돼서 모자와 함께, 아, 참가비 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 참가비 만 원. 모자와 함께, 아, 줄자 자료화면 나갈 겁니다. 네, 줄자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음, 배스를 큰 건 못 잡고 일단은 최소어를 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구 센티미터짜리 배스를 제가 잡아왔거든요. 그래서, 어, 그 이벤트에 응모도 하고, 그리고, 음, 잡은 배스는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우리 쩍쩍이 또 배스를 안 먹었, 안 먹었는지 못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지껏 편들 중에 확인을 해보시면, 어, 배스를 먹었다 뱉는 경우가 있었지 먹지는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재차 다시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말만 하면은 우리 쩍쩍이가 네, 준비를 하죠. 공방전에 멘트 열심히 치고 있는데 막 움직이는 거 보셨죠? 배도 빵빵하고 아, 귀엽습니다. 제가 요새 먹이를 계속 잘 줬거든요. 배스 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어, 지금 한번 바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레미 같은 사이즈예요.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만합니다. 보이시죠? 손가락 한 마디. 자, 지금 바로 넣어 보겠습니다. 어우, 배스 잘 움직여요. 음. 아, 총 마리수는, 아, 네 마리를 잡아왔거든요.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험 삼아, 어, 촬영 전에 한 마리를 줬었는데 먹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
아, 이거 또 쩍쩍이가 카메라 돌리고 있다고 안 먹은 거 안 먹은 모르겠네, 이거. 안 먹으면 개망인데.
시간을 두고 좀 지켜보겠습니다.
오! 네. 아, 역시 먹었습니다. 앵글에는 안 나온 것 같은데, 아, 제가 제 핸드폰 카메라로 부가적으로 더 찍고 있었거든요. 네, 요거는 제가 캡처해서, 어, 첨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역시, 역시 우리 쩍쩍이. 아. 자, 여러분, 쏘가리는 배스를 먹습니다. 마찬가지로 배스도 쏘가리를 먹겠죠. 어, 전에 영상 올린 것 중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한번 리플을 달아주셨어요. 정확하게 실험을 하려면 배스랑 쏘가리랑 사이즈 똑같은 걸 놓고, 에, 싸움을 붙여야 되지 않냐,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신 게 있는데요. 네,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배스를 비슷한 사이즈로 잡아서 한번 일 대일 맞짱을 한번 뜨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, 어우, 배에서 꿈틀꿈틀하네요. 네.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, 어, 다음 한 마리, 이제 세 번째죠. 제가 이제 처음에 촬영 전에 한 마리를 줬었고, 지금 또 줬었으니까 두 마리를 먹은 거고, 어, 한 마리를 더 넣어 볼게요. 혹시 먹는지 안 먹는지, 어, 배가 불러서 제가 볼 때는 안 먹을 것 같습니다. 네, 안 먹을 것 같은데 일단 실험을 위해서 한 마리를 추가 투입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아까 넣었던 배스랑 좀 비슷하고요. 네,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보이시죠? 지금 바로 넣겠습니다. 액션 좋아요. 아주 배스 아따리 갔다리 하면서 아주 그냥. 아까 집어넣고 먹는 데까지 시간이 한 삼 분에서 한 오 분 정도 소요된 것 같거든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조금 식혀보겠습니다. 배스도 물 환경이 조금 바뀌다 보니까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서 좀 잠시 가만히 있네요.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삐딱하게 헤엄을 치고 있지? 정신 못 차리고.
어, 입 앞에 타점이 딱 됐는데, 어, 안 먹네요, 아직. 배가 부른지.
아, 또 구석에 가 있네. 기포기 뒤에 숨어가지고, 음, 제가 보는 시점하고 여러분들이 보는 시점하고 좀 틀리기 때문에 카메라 옆에 앉아서 사십오 도로 보고 있거든요, 저는. 음, 지금 기포기 뒤에 숨어서 팔랑팔랑거리고 있습니다. <laughs>
배가 부른 걸까요? 아, 이거 한번 또 멋있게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위치는 딱, 딱 좋은데, 아, 이제, 이제 빠꼼빠꼼 하면서 소화가 됐는지 다시 또 살랑살랑 흔드네요. 자, 추가 투입하고 한 십 분 정도 흘렀는데요. 음, 서로 대추 중인 상태로 그냥 있습니다. 자, 남은 한 마리 더 추가 투입 시키고요. 어, 카메라는 켜놓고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배스는 총 네 마리고요. 네 마리 중에 두 마리 먹은 상태고, 어, 한 마리 남고 한 마리는 추가 투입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스 추가 투입 후 한 십오 분 정도 흘렀는데요. 아, 반응이 없네요. 네, 없습니다. 배가 부른 것 같아요. 네. 계속 뭐 빠끔빠끔은 하는데 뭐 원체 좀 사이즈 있는 놈으로 지금 두 마리 정도 먹은 상태라서 어, 촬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고요. 자, 여러분 멘트 아시죠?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쩍쩍티비 이프로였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